삼천삼칠십만 명 개인정보 털린 쿠팡이 내놓은 오만 원 보상안, 알고 보니 안 쓰는 럭셔리 여행 쿠폰이 사만 원, 사과를 빙자한 역대급 판촉 행사의 꼼수와 소비자 기만 전략을 낱낱이 파헤칩니다. 긴급한 뉴스 속보 효과음, 쿠팡 로고가 깨지는 그래픽과 함께 개인정보 유출, 내 이름, 주소, 전화번호 싹 다 털렸는데 고작 쿠폰 쪼가리? 여러분 지금 난리 났습니다. 대한민국 국민 절반 이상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를 유출한 쿠팡, 사죄의 의미로 일 인당 오만 원을 보상하겠다고 발표했죠? 언뜻 들으면 오, 웬일로 통 크게 쏘네 싶으실 겁니다. 하지만 속지 마세요. 이 오만 원 새빨간 거짓말이나 다름없습니다. 뜯어보면 여러분이 쓸 수 있는 돈은 고작 만 원이고 나머지는 쿠팡이 돈을 벌기 위한 미끼였습니다. 사과를 하랬더니 대국민 호객 행위를 하고 있는 쿠팡의 기가 막힌 보상안의 실체, 지금 바로 팩트 폭격 들어갑니다. 일. 오만 원 줬다 뺏기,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. 자, 쿠팡이 발표한 보상안 아주 교묘합니다. 표를 한번 뜯어봅시다. 자, 쿠팡 전 상품 오천 원, 쿠팡이츠 오천 원, 쿠팡트래블 여행 이십천 원, 알럭스 명품 이십천 원. 보이시나요? 우리가 평소에 쓰는 생필품이나 배달에 쓸 수 있는 돈은 딱 일만 원입니다. 나머지 사만 원은 여행 가거나 명품 살 때만 쓸 수 있습니다. 솔직히 말해봅시다. 쿠팡에서 명품 간 알럭스 이용해보신 분? 쿠팡으로 여행 예약하시는 분 얼마나 계십니까? 대다수 국민에겐 그냥 휴지 조각이나 다름없는 쿠폰을 사만 원어치나 끼워 팔게 한 겁니다. 이 사과가 아니라 마케팅이다 속이 뻔히 보이는 수작. 더 화가 나는 건 이겁니다. 이건 보상이 아니라 자기들 안 팔리는 서비스 강제 주입입니다. 알럭스 알, 룩스가 뭡니까? 쿠팡이 야심차게 밀고 있는 명품 버티컬 서비스죠. 근데 명품이 이만 원짜리가 있나요? 최소 수십, 수백만 원입니다. 즉 이만 원 깎아줄 테니까 우리 앱에서 비싼 명품 하나 질러라 이 소리입니다. 이게 사과입니까? 아니면 신규 서비스 홍보입니까? 여행 상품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만 원 할인받자고 굳이 안 쓰던 쿠팡트래블 들어가서 몇십만 원 결제해야 합니다. 결국 이 보상안의 본질은 고객 미안해요가 아니라 고객님 돈 좀 더 쓰고 가세요인 겁니다. 이러니 판성도 장사 속이다. 한국인 능욕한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죠. 삼. 왜 현금이 아닌가? 쿠팡의 짠물 계산법. 네티즌들이 분노하는 또 다른 포인트. 왜 현금이나 포인트가 아니라 쿠폰이냐? 이유는 단순합니다. 돈 아끼려고요. 현금이나 포인트로 주면 쿠팡 입장에선 수천억 현금이 바로 빠져나갑니다. 하지만 할인 쿠폰으로 주면 안 쓰는 사람은 버리니까 비용 영 원, 낙전 수익. 쓰는 사람은 내 돈 더 내고 물건 사니까 쿠팡 매출 상승, 판매자들에게 할인 비용 전가 가능. 손해는커녕 오히려 매출 펌핑하고 이용자 수 늘리는 고도의 전략인 겁니다. 삼천삼백만 명 개인정보 털린 대형 사고를 쳤으면 적어도 조건 없는 포인트 지급 정도는 했어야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았을까요? 사. 결론, 우리는 호구가 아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내 쿠팡의 이번 오만 원 보상은 겉포장만 번지르르 하지 까놓고 보면 일만 원짜리 쿠폰 사만 원짜리 전단지를 쥐어준 꼴입니다. 내년 일월 십오일부터 준다고 하는데 받으면서도 기분 나쁠 것 같습니다. 국민들의 개인정보를 지키지 못한 책임, 이렇게 장난질로 퉁치려 하면 안 됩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이게 합당한 보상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대국민 기만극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분노를 보여주세요. 오늘 영상이 사이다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기업들의 꼼수 끝까지 감시합시다. 감사합니다.